안식의 날.
금속의 의지!
여명을 밝혀라!
산에 울린 용의 포효!
또 한 번 해보자. 너로 정했다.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내일을 위해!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미래가 도래하리! 이 몸을 불태우리다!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이것뿐인가? 증오에 불타는 느낌, 불꽃을 적시리! 이것뿐인가? 이것뿐인가? 이 고통 명심하라! 불꽃은 아직 강하지 않아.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피로 불꽃을 적시리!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불꽃은 아직 강하지 않아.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피로 불꽃을 적시리! 이것뿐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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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통 명심하라! 증오에 불타는 느낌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내가 나설게.
수호는 내 사명이지. 산에 울린 용의 포효!
부름을 받았습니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내일을 위해!
고통이여 떠나라.
미래가 도래하리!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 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
이 몸을 불태우리다! 찬화로 내새 새벽을 밝히리! 증오에 불타는 느낌을 마시로 불꽃을 적시! 이것뿐인가? 이것뿐인가? 이 고통 명심하라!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피로 불꽃을 적시! 이것뿐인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증오에 불타는 느낌을 맛보라! 찬화로 내새 새벽을 밝히리! 운명에 순종한 허울뿐인 영혼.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정면 공격 혹은
패기를 보여줘. 끊임없는
매직 트릭!
음,
몸을 던져라.
한식. 응. 음. 천천히 하자고.
아, 흑백으로만 나뉘면 흑 돌격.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패자는 제가 돼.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와! 공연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즐긴다고 생각.
와! 공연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연구할 만해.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응? 내가 돕게 해줘.
영혼 타격!
아.
광기에 빠져라! 와! 공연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정말 건방져.
광기에 빠져라!
만개하라.
흑백으로만 나뉘면 지루할 하!
응. 끝나지 않아. 내가 돕게 해줘.
난 연약한 학자에 불과해. 영혼 타격! 와! 공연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엄청난 재앙이 끝날 시간이야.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저울추가 내 손에 있다. 죽을 각오로.
무슨 일이지?
광기에 빠져 영혼 타격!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넌 연약한 학자에 불과해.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와! 공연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무에서 유를 창한 광기에 빠져라!
끝나지 않아. 내가 돕게 해줘.
영혼 타격!
힘이 사라졌어.